빠르게 하자. 자, 이 표현 되게 중요한 표현이야. 반드시 외우세요. When it comes to. 이거 그냥 하나의 전치사처럼 외우세요. 자, 뭐뭐에 관해서라면. 자, 로마 예술에 관한 한 우리가 머리가 없는 headless는 머리가 뭔가 없죠. 머리가 없는 이 조각상들이 굉장히 iconic 이미지가 되었다는 거야. 알겠지? 자, 우연한 damage, 우연한 손상이 뭐 이유, 우연한 손상. 그러니까 누군가가 친 거지. 그래서 이제 목이 없어진 거야. 또 우연한 손상도 뭐 명백한 이유는 될 수 있겠어. 예? 상징적 이미지다 이거고. 자, 뭐에 대한 이유냐? 뭐 그 목이 없어졌다고 했잖아. Head가. 그지? 머리가. 이 행방불명된 머리에 대한 뭐 명확한 이유가 되기도 해. 어, 실질적으로 우연한 사고 때문에, 손상 때문에 머리가 없어진 경우도 있어. 하지만 몇몇 조각상들은 뭐뭐인 것처럼 보이더라. 자, 그들의 머리가 없는 것처럼 보이더라. 또 다른 이유로. 그러니까 우연한 손상이 아니라 또 다른 이유로 머리가 없어진 이유가 있다는 거야. 그러면 이유가 뭐냐? 그 또 다른 이유는 로마인들은 상당히 실용적인 사람들이야. 굉장히 실용적이야. 사람들이. Practical해. 자, 그러다 보니 그 사람들은 원했어. 그들의 예술 작품들이 새로운 상황에, new situation에 잘 적용될 수 있기를 원했던 거지. 자, 그들은 알고 있었어. 정확히 이해하고 있어서 that 이하의 사실을. 그치? 어, 뒤에 읽어보면 알겠지만 지금 시간 관계상 답을 바로 말할게. 자, 대중들의 의견이 변할 수도 있어. 뭐 어떨 때는 이 사람을 영웅처럼 받아들였다가 갑자기 이 사람을 막 싫어하고 또 이 사람을 영웅처럼 받아들이고 이 대중들의 의견은 자주 바뀝니다. 그치? 그러다 보니 이 실용적인 그리스인들이 이걸 잘 알고 있었잖아? 뭐 예를 들면 이렇게 상상해 볼까? 너가 돈을 지불했단 말이야? 그것도 굉장히 비싼 조각상을 어, 집에다 들여놨어. 막 그 역사적인 그 인물을, 그 당시대의, 이 time은 당시대를 말해. 그 당시대의 유명한 영웅적 인물의 조각상을 비싼 돈을 들여서 니네 집에 들여놨다고 한번 생각해봐. 근데 what if는 만약 뭐뭐라면 어쩔 거야? 이런 거야. 알겠지? 근데 그 사람이 갑자기 어떤 사유로 인기가 없어졌어. 인기가 없어졌네? 나는 이 사람이 조각상을 만들기 위해서 엄청난 돈을 투자했는데 갑자기 이 사람이 어 뭐야, 인기가 떨어졌어. 어. 자, 그러면 뭐 쉬운 해결책이 있었던 거야. 그냥 없애버리, 리무브, 제거시켜버리는 거지. 머리만. 이? 어차피 몸통은 다 비슷해 보이니까 이 머리만을 제거시켜. 그리고 대체시켜, 그것을. 또 다른 머리로.
새로운 영웅의 머리로 대체시키는 거야. 그래서 이 예술가들은 어, 창조할 필요가 있었던 거지. 뭐 굳이 이제 그 제거될 수 있는 머리, 쉽게 머리는 제거시킬 수 있게끔 해놓고 이게 전형적인 일반적인 몸체만, 몸통만을 만들어 놨던 거야. 머리는 대체시키고 몸통은 그대로 놔두고. 알겠지? 그러니까 몸통은 그대로 놔두는 거야. 이 몸통은 그대로 놔- 놔둬. 누구 몸통인 줄 알겠어. 근데 머리는 금방 알잖아, 사람들이. 그지? 그러니까 얘만을 딱 잘라서 대체시켜버리면 되잖아. 그럼 돈 안 아깝지, 어느 정도는. 자, by ing 뭐뭐 함으로써지? by 뒤에 ing 나왔으니까. 그저 머리만 교체해줌으로써 이 조각상은 뭐 어떤 누구로 변신할 수도 있는 거잖아. 그치? 자, 다른 몸통은 몸통도 또한 뭐 대체 가능했을 수도 있겠어. 그러나 제일 중요한 게 뭐야? 머리잖아. 이 head가 가장 중요한 걸로, important한 걸로 여겨졌던 거지. 무엇을 위해서? 정체성을 위해서. Identity는 정체성이야. 얼굴 보면 딱 누군지 알잖아. 몸통 보고 누군지 아냐? 그건 아니잖아, 우리가. 그래서 대부분의 조각상들은 벼, 그러니까 바꿀 수 있는 head를 가지고 있었던 거야, 그 당시. 그러니까 쉽게 교체하려고. Changeable 하게끔. 알겠지? 자, 그래서 이거는 제목으로 알맞은 것은 왜 로마의 조각상들은 종종 머리가 없는지. Lack이 결핍되다. 없다라는 뜻이야. 없다. 자, 이유가 두 가지 있었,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두 가지는 뭐 우연한 손상으로 인해서 머리가 사라졌을 수도 있고, 그다음에 그리스 사람들이 실용적이라서. 일치하지 않는 것은 조각상의 몸통이 인물의 정체성에서 가장 중요한 게 아니고 head가 가장 중요하지. 당연히 head가, 머리가, head가 몸통이 아니고 head가 가장 중요하다고. 됐지? 자, 그 다음에 잘 봐. 이거 좀 틀린 사람들 있어. 이 첫 번째 거를. 많은 로마의 조각상들은, 조각품들은 만들어졌어. 근데 이게 머리를 가지고 만들어졌어. 어, 근데 선생님 아까 머리가 없다고 하지 않으셨나요? 어, 이때 that 때문에 그래. 이 that 뒤에 있는 이 부분이 얘를 꾸며주거든? 자, 교체 가능할 수 있는 머리야. 그치? 교체가 가능해. 바꿀 수 있어. 이 교체 가능한 그 head를 가지고 만들어진 거지. 왜냐하면 그 인물이 금세 인기가 없어질 수 있기 때문에. 알겠지? Unpopular하기 때문에. 됐죠? 숙제는 뒤인 거 알지?